역사, 문화, 여행하시는 내내 튀르키예 역사를 한 걸음 한 걸음 만나볼 수 있는데요.
네. 아유, 네.
우리가 옛날에 그리스 로마 신화 다 봤죠?
맞죠, 맞죠.
트로이 목마, 그 트로이의 배경지! 특히 기원전 2000년 전부터 존재해오는 그런 국가다 보니까 문화, 역사, 음식 등등등 너무너무 좋으실 겁니다.
아, 네. 오. 오.
전 일정은 다 5성급 숙박으로 호텔로 체인해드린 20만 원 상당으로 벨리 댄스 관람하실 거고요.
어? 맞아요. 후후, 후후.
튀르키예 원조죠. 그리고 피에로티 언덕 케이블카 다 타셔서 어느 지역이든 그런 다 내려다본 전망 다 보실 거고, 특히 여러분들 보스포러스 가서 크루즈 싹 타실 겁니다.
네? 타야지, 타야지. 맞아. 네. 아, 진짜. 어떡해.
항공, 5성급 호텔, 각종 여러분들 관광지 가시는 비용, 왔다 갔다 하는 비용 모두 다 포함해서 최저가 109만 9천 원부터 시작입니다.
어? 맞아. 네. 어?
그리고 아시아에서도 많이 가는 정말 세계적인 관광지, 제 기준에서는 전 세계 top 3 안에 드는 그런 관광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그래요. 어? 오. 오! 맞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우리가 튀르키예 하자마자 이스탄불 하자마자 생각나는 게 있을 거예요.
Yes.
여러 가지 관광지들이 있겠지만 그냥 간단하게만 우리 피에로티 언덕 케이블카 탑승하셔야 되고요.
네. 그렇죠. 지역마다 엄청나게 대단한 관광지가 있는데 이렇게 싹 한번 도실 거예요.
어? 오, 맞습니다. 이렇게 다 돌고 맛있는 특식 다 먹고 관광할 것 다 하고 비행기까지 왕복 다 포함인데 어떻게 109만 9천 원부터냐고요.
와우!